MBC EVERYONE 랜덤 플레이 땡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분 1초만 가지고 일단 해보고 티아라 아, 히트곡이 너무 많아서 다 외우고 계십니까? 아니요 몰라요 저아 네? 근데 첫 번째 성공하면 저희가 선물을 좀 드리거든요 본인이 어... 뭐 원하는 거 갖고 싶은 거아 네. 하는 거나요? 아 그럼요 남자친구도 저희가 선물해 드리고 원하면 차! 차! 차는 몇시 c 정도 원하세요? 저 그런 거잘 몰라요 그냥 차! 네, 레미콘 어? 이런 거 상관없죠? 레미콘가티라미인가 네. 괜찮을 데가면서막 시멘트 나오는 거 상관없죠? 사면 어? 상관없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처음에 네, 뭐. 처음에 성공하면 저희가 네. 네, 이거는 기억코 저희가 무슨 일이 있어도 실패시켜야겠네요. 네, 갑니다. 음악 보세요 눌러 보는데 네, 네, 네. 왜 틀렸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어, 본인 틀로 아니야? <laughs> 지금 어디 부분이지? 아, 제일 처음대로 보는 거인데. 나1절 맞출 줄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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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2절, 3절 다 틀죠. 아, 심해요. 지역구라도 아니요. 아, 왜 밑에 올라갔네요. 자, 맞춤을 할수 있는 사실 아, 다시 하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자, 이번에는 뭐 원하세요? 차보다 좀 낮은 걸 해야 되나요? 뭘까? 뭐 어떤 거? 저 자전거. 그냥. 자, 저, 그 뒤에 이거 뭐, 연탄 실을 수 있는 거 괜찮아요? 네, 그, 아, 자전거면 돼요? 네. 네. 쌀도 실을 수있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은 자전거를 구합니다. 자전거를 구하고. 자, 티아라, 종국도 좋다. 갑니다. 그만, 주세요! 너. 아, 죄송해요. 왜, 왜요? 아쉽게 실패. 왜왜 왜, 왜? 아, 이거 야야야 할때좀 창피했어요. 창피했어요. <laughs> 아, 창피했죠. 솔직히 예전에 야야야는 정말로 입에 정말 심하게 가지. 아니 아니 아 지금 은 그냥 창피게 해서 그냥 한지그 하품 정도. 야, 야 솔직히 원래 난창피했다안 했다. 아, 그랬어요. 이발. 우리가 그 창피한 건다 우리 느낌. 우리 느낌 그 느낌 그대로 좋아해요. 아. 네? 그게 이게 제 3자 인 눈에 보이면 안 되죠. 아그라다가티아라가 얼마나 명곡들이 많은데. 아, 어, 창피했어. 어, 장 아쉽네요. 아한번더 어, 기회를 드려요. 어, 이렇게 저는... 자전거보다 좀 밑에 뭐? 그러면 저 보드요. 몬보드. 보드? 보드. 이렇게, 이렇게 보드 타는 거. 그러죠 보드? 네. 아 보드. 보드. 어. 아, 탈줄 알아요? 네. 아, 어, 좋아요. 여기다가 저희가 침필 사인해서 좋아? 성공하면 지금 지금 형동이한테들이 지금 함께 저희가 앞에 일집 뒤에 예, 이집 박았어. 예, 어, 아, 좋아. 커스텀 커스텀으로 네, 커스텀. 이번에 성공하면 네. 보여드립니다 자, 음악 주세요. <laughs> 그거 다 왔는데. 아뭐 어떡하죠? 어떡할게, 이겠실지 <laughs> 네? 그리고 티아라가 노래가 엄청 많네, 정말... 히트곡이. 히트곡 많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좋죠. 좋은 거지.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대신 정말 소소하게 갑니다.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걸고 가죠. 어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대신 네. 시럽 있어요? 영 신인 때거 말고요. 너무 신인 때거라면 언제 어 되죠? 막 거짓말, 뽀삐 뽀삐 자, 이런 몇 거. 몇개 정해놓고 그러면? 뭐라는 거? 거... 아, 넘버나인은 못하겠어요 넘버나인. 나이. 넘버나인은 뽀삐뽀삐. 넘버 나이. 뽀삐뽀삐랑. 뽀삐 거짓말. 거짓말. 요세 개로 제가 그러면 랜덤 플레이 되겠습니다. 아빠, 엄마. 세 개로. 세 개는 뭐 쉽지? 네, 세 공밖에 안 되니까. <laughs> 아, <3개는. 웃음> 진짜요? 성공하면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프에 시럽 하프 해드립니다. <laughs> 시럽 하프 먹으면 <laughs> 당, 당, 당 걸리지 않아요? 네, 그만큼 이제 파이팅은 좋아. 파이팅은 거죠. 당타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자, 음악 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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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전에 이렇게 붙지 않았잖아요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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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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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뭐가 급하게 뭔가 급하게 리듬과 상관없이 리듬에서 누가 급하게 뭔가 반으로 쪼갠 것 같은데, 그런데 팔을다 뻗지 않고 뭐 이렇게 아니 잘못 보신 네. 거예요. 아 원래, 원래 원래 이겁니까? 네. 아 원래 팔을 다 뻗는다. 원래 막 이렇게. 아 원래 그랬대. 원래 아, 막 이렇게. 아 원래 아, 그랬대. 이거 아, 아, 원래 되게 정신이 차는요 아, 네. 근데 걸그룹 안무 같지는 않았거든요. <laughs> 아 그래, 아, 우리가 놓쳤네. 요강한게 아니었다. 강황한게 아니었다. 네. 그 노래 하나만 가져오면 마지막으로 한 번. 넘버나요 자, 아니, 그럼 기억이 보세요. 안 나지, 넘버나 어, 게 없는데, 지금? 똑같아요, 똑같아요. <놀라> 아니, 아 이거... 아까 이없다 이거. 실업 네. 시럽 반 드리 겠습니다. 네.